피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일인 이 차 다항식이고요. 어, 다항식 나눗셈 나와 있으니까 항등식으로 써보죠. 피엑스의 제곱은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오 인수분해해서 써주시고요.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삼십육. 제가 항등식 썼으니까 뭔가 대입하고 싶죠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제곱한 것이 삼십육이고, 그 다음에 오를 대입해도 마찬가지 영 되니까 제곱한 거는 삼십육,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일하고 오에 대한 함수값인데 여기 보면 영하고 사에 대한 함수값이 다르다라고 되어 있거든요. 어, 원래 이 차 함수는 우리가 이렇게 아, 포물선이니까 최고차항 계수 일인 포물선, 여기 축이라는 게 존재를 하잖아요. 축의 대칭인데 영하고 사에서의 함수값이 다르니까 어, 얘네들은 대칭이 아니다. 만약에 대칭이면은 x는 이일 거 아니에요. 그쵸? 어, 축이. 어, 근데 아니라고 했으니까 x는 이가 축이 아니다라는 말이고, 그 얘기는 이들의 평균도 x는 이니까 어, x는 이가 축이 아니면 어, 이 둘의 함수값도 다를 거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. 요걸 보고 우리는 p의 마이너스 일과 p의 오도 다른 값을 갖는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저 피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 두 가지를 그냥 다 나눠서 해보시면 되겠고요. 피의 오가 이때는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고, 자, 두 번째 피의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육이면 피의 오는 육이 되겠죠. 이렇게. 어, 그래서 그냥 피엑스를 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고 이렇게 하고 이거 대입해서 여러분들이 해결하셔도 되고요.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요. 요거를 살짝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여기 두 점을 가르쳐 준 거거든요. 아래로 볼록한 게 있고, 요 두 점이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, 육이 여기 있고, 자, 오, 마이너스 육 여기 있으면 요렇게 직선이 지나가는 거잖아요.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잖아요. 어, 요 직선과의 어, 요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하고 오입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그 두 함수를 뺀 어, 그런 함수의 식으로 우리가 좀 식을 세울 수도 있거든요. 요 직선식을 세우기 편하니까. 자, x 증가량이 육이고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십이라서 어, 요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짜리거든요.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라서 플러스 사 해주면 되거든요. 약간 요런 식으로 해서 식 세우는 경우가 나중에 있을 테니까 요거는 어, 지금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요렇게 해서 그냥 대입해서 하면은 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연립하면 돼요. 어, 근데 그냥 요런 느낌도 있으니까 확인을 해주시면, 자, 여기 피엑스랑 얘를 뺀 거, 얘를 뺀 어, 그런 함수의 함수가 어, 마이너스 일하고 오를 인수로 갖는 거니까, 네, 근으로 갖는 거니까 근으로. 그리고 이차항 계수가 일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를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오 뭐 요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. 괜찮죠? 요런 경우, 요때는 요때도 마찬가지 뭐 아래로 볼록한데 여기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육이랑 여기 오, 육 해가지고 요렇게 지나는 직선이 있다. 요거 직선은 y는 자 기울기 x 증가량 육분의 y 증가량 십이니까 기울기 이거든요. 이엑스 하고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주면 어, 피엑스에서 요거 뺀 거, 뺀 것은 마이너스 일하고 오를 근으로 갖는다 해서 요런 식으로 좀 써볼 수가 있을 겁니다. 괜찮죠? 그러니까 식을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그냥 여기다 대입해서 연립하시면 그냥 더 간단하게 구해질 거예요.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고, 요거는 이제 나중을 위해서 이런 식의 방법도 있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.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음 이제 어 여기 큐 마이너스 일을 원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요거 px 제곱한 거에서 요거 삼십육 이항하고 뭔가 인수분해를 통해 가지고 큐엑스를 찾아야 되겠네요. 그죠? 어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. 요거 정리. 어, px 제곱에 아, 마이너스 삼십육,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죠. 자, 그것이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오와 큐엑스를 인수로 갖는다 이거죠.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. 그럼 여기는 지금 어, px 플러스 육하고 어, px 마이너스 육이니까 어, 요거를 구해서 우리가 이제 육 더한 거 육 뺀 거 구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는 어, 바로 그냥 px, 어, px 먼저 해놓고서는 여기다 쓸게요. 자, px 구해보면 여기 x제곱에 자, 여기가 어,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이항은 마이너스 육엑스고요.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, 자, 이쪽 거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육엑스에 자, 육 더하면 플러스 오고요. 자, x제곱 마이너스 육엑스에 어, 육을 빼면 마이너스 칠이겠죠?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요거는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오, 그리고 요거는 x 마이너스 칠하고 x 플러스 일인가요? 그러면 어, 요거 x 마이너스 일하고 x 마이너스 칠 요거 둘이 곱한 게 큐엑스인 거죠. 여기서 큐엑스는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칠이 되겠다. 그래서 어, q의 마이너스 일을 구하면 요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팔이니까 여기선 십육이 나오고요.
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계산해보면, 자, 피엑스가 음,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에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 엑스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구. 그러면 자, 여기다가 육을 한번 더하고 빼고죠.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에 자, 육 더하면 마이너스 삼이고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에 자, 육을 빼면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어, 되겠네요. 아, 육 엑스가 아니라 이 엑스인데 왜 육이라고 썼을까요? 미안해요. <laughs> 네, 여기서 육 써가지고. 어, 그러면 요거는 자, 인수분해하면 자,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삼, 여기는 x 플러스 삼과 x 마이너스 오. 지금 우리가 필요한 큐엑스는 음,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오 제외한 거 여기 가운데 두 개, 요게 큐엑스네요. 큐엑스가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삼 곱한 거니까 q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가 돼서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. 자, 둘이 더해주면은 정답은 팔이 되겠네요.